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니커즈의 리뷰에 앞서 제가 뒷면에는 신발장을 좀 정리를 해봤는데 박스가 조금 화사해졌죠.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고 달라진 게 느껴지시나요? 네. 조금 따뜻한 계절을 맞이하면서 이 방도 한 번 정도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신발 정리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스니커즈 리뷰는 나이키 SB 덩크로우 제품입니다. 나이키의 요즘 반응이 굉장히 시끌시끌합니다. 네. 조금은 다른 브랜드들의 공격적인 형태의 도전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나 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인지 조금 괜찮은 제품들을 제법 내놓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발매했던 점프맨 잭 같은 경우도 그랬고, 또 스캇과의 콜라보가 연기가 되었지만 다음 주에 또 스캇 로우 제품 하나가 발매가 되죠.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나이키가 조금 공격적인 형태로 그들을 물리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게 보여집니다. 이번 발매된 SB 덩크로우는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셨을 거예요. 바로 푸츄라와 콜라보를 했습니다. 푸츄라 하면 뉴욕을 대표하는 그래피티 아티스트죠. 그래서 나이키와의 지속적인 협업을 진행을 했었고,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이번 제품 협업 전에 오프화이트 덩크, 버질 아블로의 화이트 덩크로우와 콜라보를 진행을 해서 많은 스니커즈 매니아들이 만나볼 수 있게끔 공식적인 발매를 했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렇지 못했죠. 두 가지 컬러, 오렌지 컬러와 University blue 컬러 두 가지가 경매를 통해서 발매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다소 아쉬웠었는데, 사실 저는 이번 제품도 너무 예쁘지만 그 제품이 그런 그래피티 아티스트의 감성적인 부분이 어퍼 표면에 잘 표현되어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쉬웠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제품의 발매를 통해서 푸츄라의 SB 덩크로우 제품의 협업이 굉장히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드러나는 그런 계기가 되었죠. 다소 화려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소재적인 부분에 대한 그런 견해들의 차이가 조금은 있지만 실제를 만나보면 굉장히 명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이 저 또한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이 영상 잘 보시고 제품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 제품 잘 한번 선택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박스를 보여드릴게요. 이번 박스 패키지는 기존에 발매되었던 나이키 SB 덩크로우 제품의 박스 패키지와 동일한 이런 아이보리 톤의 회색으로 나이키 SB의 영문 로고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별로 특별한 건 별로 없어요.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제가 리뷰를 할 나이키 SB 덩크로우 푸츄라 콜라보 제품입니다. 와, 전체적인 색감 좀 보세요. 굉장히 화려하고 예쁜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제품 이미지 봤을 때, 아, 저 신발 진짜 예쁘겠다. 정말 계절에 맞게끔 발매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반바지에 코디를 해도 예쁠 것 같고, 약간 무난한 듯한 느낌의 무채색 계열의 그런 바지에도 너무나도 호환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이트 베이스의 패브릭이 어퍼와 전면부에 깔려있기 때문에 코디하기에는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서 서두에 말씀드립니다. 어퍼에는 가죽 소재가 아닌 이런 패브릭 형태의 광택감이 있는 굉장히 탄탄한 느낌의 패브릭이 사용되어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덩크로우를 좋아하셨던 분들에게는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toe box와 전면부에 깔려있는 이런 다양한 형태의 색감의 패턴물이 이 어퍼 표면에 있는 패브릭과는 너무나도 잘 어우러집니다. 오히려 가죽 소재보다 이 패브릭이 들어가서 더욱더 완성도가 있지 않나 케빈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블루색, 퍼플색, 핑크색, 옐로우색, 오렌지색 다양한 색상들이 들어가 있고 다양한 형태적인 그런 표현들이 잘 되어 있어요. 원사에 잘 프린팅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워질 염려도 없고요. 그냥 이 신발을 신으면서 계속적으로 이런 색감적인 화려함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hoelace가 굉장히 독특한데 민트색으로부터 시작되어서 블루색으로 끝나는 그라데이션 효과가 되어 있는 이런 shoelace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더욱더 독특한 느낌이 갖고 있고, 끈을 보니까 중간에 보면 아예 실 봉제 자체가 실을 엮을 때부터 완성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색감만 바꿔서 염색을 한 게 아니라 실 자체의 꼬임 자체가 여기가 특별하게 조금 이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FL의 푸츄라의 로고가 약자로 들어가 있는데 화이트 형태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바깥쪽에도 푸츄라의 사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멋진 형태로 마찬가지로 입체감이 있어요. 입체감이 있게끔 들어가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겠습니다. swoosh의 형태는 일반적인 덩크의 형태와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소재는 패브릭 형태가 아닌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또 패브릭 형태의 어퍼 전면부에 깔려있는 소재와는 차별점을 두었죠. 색상 자체도 청록색을 띠기 때문에 굉장히 산뜻하고 예쁜 느낌이 있습니다. 설포에 보시면 SB만의 상징이죠. 굉장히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데 사실 과거에 나왔던 SB 덩크로우보다는 요즘 현행에 나오는 SB 덩크로우의 설포 자체의 두께감은 많이 얇아진 형태를 갖고 있고 좀 더 소프트해졌어요. 이 부분은 아무래도 평상시에 착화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함을 추구하기 위해서 바뀌는 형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설포 위쪽에 보시면 푸츄라의 사인과 swoosh와 나이키 SB가 적혀 있는데 나이키 SB의 필체가 굉장히 유니크하고 귀여운 느낌이 있습니다.
Heel cup 뒤쪽에 보시면은 재귀반사 형태로 NIKE, 나이키의 영문이 깔끔하게 볼륨감 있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수 처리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나름대로의 느낌이 굉장히 예쁜 것 같고, 현대적인 느낌을 이런 부분의 디테일을 바꿈으로써 또 한번 표현한 것으로 보여져요. Outsole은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클리어한 투명솔로 되어 있고요. 블루 색상이 가미되어서 굉장히 시원하고 또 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 중앙 부위에는 푸츄라의 사인과 나이키의 로고가 공존하는 것을 볼 수 있네요. 또 오른쪽 발 보시면 안쪽에 노란색의 자수 처리가 이렇게 박음선으로 되어 있는데 왼쪽에는 또 안 되어 있어요. 이런 부분의 디테일도 굉장히 재미있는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아일렛을 끼우는 맨 윗부분의 구멍도 바깥쪽에만 이렇게 빨간색의 쇠탭이 찍혀져 있는데 이 부분도 안쪽엔 또 안 되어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의 디테일도 사실 미묘한 변화지만 색상적으로는 신발을 봤을 때 임팩트 있게 딱 보여져요. 눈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정말 이런 부분의 디테일도 신경을 쓴 게 보여집니다. 이번 제품의 기본 shoelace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민트와 블루로 되어 있고, 여분의 shoelace는 이 설포 바깥쪽에 있는 아웃라인에 있는 퍼플 색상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신발에 끼웠을 때 또 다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멋진 shoelace가 하나 더 들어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퓨츄라의 덩크 이번 제품 전반적으로 보셨는데, 일단 SB 덩크로우 같은 경우는 저는 뭐 1up 정도를 up해서 신는 편이긴 합니다. 사이즈가 SP 덩크 제품하고는 좀 다르기 때문에 반up보다는 1up을 좀 추구하는 편이고, 사이즈는 정 사이즈보다는 무조건 반업 이상 하셔서 조금 편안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발벌의 형태라든지 설포의 두께감 때문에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서 무조건 정 사이즈보다는 반up이나 1up 정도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푸츄라의 덩크를 전체적으로 보면서 색감적인 차이는 있지만 어떠한 덩크가 하나 떠올랐어요. 바로 파리스 덩크. 우리가 정말 덩크의 전설로 불려지는 파리스 덩크가 굉장히 좀 떠오르더라고요. 그런 패턴물이나 그런 색감적인 표현이나 디테일이 오랜만에 전설적인 덩크가 떠오를 만큼 이번 제품이 좀 예쁘게 잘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만큼 푸츄라의 덩크 협업이 굉장히 우리가 기다렸다는 것을 반증하듯이 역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 제품 발매를 통해서 일반 레귤러 제품도 나왔지만 또 FNF 제품이 나왔어요. 뭐 거래가가 어마어마하던데 색감 자체가 전반적으로 다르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화이트 패널에 있는 패턴이 굉장히 더 예쁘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제품도 너무나도 궁금한데 FNF니까 뭐 제가 손에 넣을 수는 없겠죠.
그 제품 역시 굉장히 예쁘고 유니크하지만 이번에 공식적으로 글로벌 릴리즈된 이 제품도 너무나도 예쁘고 우리가 신는 데는 무리감이 없을 테니까 한 번 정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품 리뷰 여기까지고요. 오랜만에 나이키가 예쁜 제품 하나 발매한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다른 나이키 제품들도 우리 한번 조금씩 기대를 해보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예쁘고 화사한 제품을 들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